길구TV 좋아요 구독, 길구TV 좋아요 구독.
네, 안녕하세요. 길구TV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리치 몸 편을 한번 했었죠. 이번에는 얼굴 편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얼굴은 귀툭튀 미용이고요. 얼굴도 마찬가지로 미용한 지 얼마 안 돼서 전에 했던 그곳 스타일하고는 좀 달라서 조금 수정을 하긴 했습니다. 눈 앞에 일단 늘 따는 것처럼 조금 긴 날로 밀어주시고요. 제가 하는 스타일이랑 많이 다르게 잡혀 있어서 그 부분을 이제 맞추는 과정이고요. 좀 얼굴이 전체적으로 아래쪽이 좀 커 보이게 그렇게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볼털 먼저 잡아주도록 할게요. 귀툭튀 미용이기 때문에 귀를 들어서 귀 라인하고 맞춰서 딱 볼털을 일자로 끊어주세요. 그리고 귀 같은 경우도 동그랗게 볼륨이 죽지 않도록 그렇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귀 털을 정리할 때는 귀 털을 밑으로 내려서 둥글게 잡아주신 다음에 다시 코밍으로 세운 다음에 모양을 확인하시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얼굴 옆쪽 라인을 따라서 이제 귀 라인도 똑같이 연결시켜 줄게요. 제가 설명을 해드리긴 하는데 이미 이제 귀툭튀 미용 요런 거는 설명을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상세히는 그렇게 설명을 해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냥 큰 부분만 그렇게 설명하면서 넘어갈게요.
그다음 입술 라인 따주시고요.
깜짝이야. 아이, 깜짝 놀랐어. 아이, 깜짝이야.
저 같은 경우는 늘 말씀드리지만 입술 라인을 딸 때 조금 위쪽으로 올라가게 그렇게 따는 편입니다. 밑으로 처져 보이는 털들을 좀 둥글게 굴려주는 편이고, 이런 게 이제 싫으신 분들은 밑으로 처져 보이게 그렇게 커트하셔도 돼요. 이제 각자 취향에 맞게 하는 거니까. 저는 입속으로 말려 들어가는 그런 털들이 싫어서 그냥 좀 짧게 쳐주는 편입니다.
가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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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리고 눈 앞에 털도 정리해주고요. 비숑 muzzle 같은 경우는 얼굴이 전체적으로 크게 남기 때문에 muzzle 털을 끝까지 끌어올려서 잘라버리면 좀 얼굴이랑 많이 분리돼 보일 수 있어요, muzzle이. 그렇기 때문에 muzzle 털은 콧등 부분 털은 살짝 세워서 잘라주시고 옆쪽으로 퍼지는 털들은 양옆으로 combing을 해서 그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눈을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아니, 알았어요. 알았어. 알겠어, 그렇지.
반대쪽도 똑같이 볼 털을 정리해 주도록 할게요. 옆쪽 털을. 이제 밑으로 이렇게 커지는 모양이 귀엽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똑같이 잡거나 위에 머리랑 똑같이 잡거나 위로 갈수록 커지는 모양이 좀 더 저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에 잘렸던 곳이 위쪽 머리가 많이 짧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맞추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아니, 갈수록 다 다르게 잡아가네.
보시면 이제 귀 라인이 좌우가 좀 다르게 잡혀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그 부분도 맞춰 보려고 했는데 이미 잘려 나간 털이라 일단 최대한 맞추긴 맞췄는데 그래도 조금 다르긴 합니다. 귀를 내려서 모양을 한번 잡아주고요. 그다음 앞에서 보고 귀를 또 한번 모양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귀툭튀 할 때 이제 말씀드렸죠. 귀 이제 위쪽 부분을 많이 건들지 말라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귀 옆쪽 털 위주로 잘라주고 있습니다. 귀 위쪽 털까지 잘라버리면 이제 귀가 좀 연결되면서 귀 모양이 안 살죠. 귀툭튀의 핵심인 귀 모양이 안 살아서 이제 귀 위쪽은 건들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많이 설명해 드릴 건 없어요. 미용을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모양을 잡고 조금 다듬는 정도만 하는 거라서 많이 설명해 드릴 건 없습니다. 그래도 좀 라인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 머리는 코밍을 최대한 밖으로 빼면서 그렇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비숑 아이들 같은 경우는 코밍이 진짜 중요하죠. 밖으로 쭉쭉 빼면서 그렇게 코밍을 해주셔야지 나중에 털고 났을 때도 동그랗게 털이 유지가 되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요술 가위를 많이 쓰는데 커브 가위 쓰셔도 되고 편한 가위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반대쪽 눈도 정리해 주시고요.
알았어, 알았다고.
지금 저렇게 위에서 보고 위에 머리 이마 쪽 부분도 둥글게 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마 같은 경우는 너무 납작하게 들어가면 나중에 되게 이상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 좀 유념해서 볼륨을 좀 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입술 라인 따주도록 할게요.
리치야. 아니야, 아니야, 리치. 다 했어. 위험해. 진짜 위험해. 진짜 위험해!
입술 라인 할 때는 늘 말씀드리지만 혓바닥이나 입술 라인을 자르지 않도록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리치야. 위험해.
볼털하고 머즐털도 마찬가지로 안쪽에서 이제 바깥쪽으로 빼주면서 삐져나온 털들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리치야, 다 했어. 이제 턱만 하면 끝이야. 리치 다 했어요. 아, 좀 빨리 컸잖아. 괜찮아. 이 정도면 자르긴 했다, 리치야. 응?
그리고 턱털, 턱 라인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리치야. 다 했는데.
그리고 귀 밑쪽 털들은 수시로 combing을 해서 밑으로 빼주셔야지, 그렇게 커트를 해주셔야지 계속 삐져나오는 곳이라서 보일 때마다 한 번씩 그렇게 커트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니야, 리치. 다 했어. 너 자꾸 그래. 리치. 딱 5분만 줘. 아니, 10분만.
턱털도 마찬가지로 수시로 combing을 하면서 잘라주시겠습니다.
이거 나오네. 귀도 짝 찔고.
많이 영상이 가려져 가지고 조금 보시는데 불편하실 텐데, 원래는 리치 같은 경우는 안 올리려고 했는데 좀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영상으로 남겨봤습니다.
제가 제일 자주 하는 견종이 비숑이라서 비숑 영상 같은 경우는 되게 자주 올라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너무 좀 잘 안 나온 것 같다, 영상 좀 알아보기 힘들다 하셔도 다음 영상에 또 비숑을 많이 다룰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렇게 들어서 턱 쪽 털을 보면은 턱이 좀 안 맞는 부분이 되게 잘 보이거든요. 저렇게 마지막에 꼭 들어서 한번 확인하고 턱 쪽 털 한번 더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다 했어. 그렇지, 그렇지, 됐어.
위에서 한번 보고 다시 둥글게 굴려줍니다. 이제 보는 위치를 계속 좀 바꿔가면서 보셔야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둥근 모양이 나오겠죠. 마지막으로 이제 면정리 전체적으로 한번 더 봐주도록 할게요.
저렇게 목 뒤쪽을 잡는 거는 목 뒤를 잡았을 때 귀도 앞으로 쏠리고 털돌도 앞으로 쏠려서 좀 더 이제 쏠리는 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목 뒤를 잡고 커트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한번 살짝 털어서 이제 털이 제자리 잡았을 때 한 번 더 봐주시고요. 네, 요렇게 비숑 월컷이 끝났습니다. 귀툭튀, 리치, 귀툭튀 미용 이렇게 끝이 났고요. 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리치, 리치, 기다려. 리치, 오, 오, 오.